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은 대선 정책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주 금요일에 국민의힘 대선 후보 최종 선출이 됐습니다. 윤석열 후보로 선출이 됐고, 이미 선출이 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양강구조로 갈 가능성이 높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지율 보면 여론조사를 하는 회사에 따라서 좀 다르게 나오지만 엎치락 뒤치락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와 정의당의 심상정 후보, 삼지대 김동연 후보 등의 지지율의 변화를 주목을 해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비슷하다면 당분간은 인맥주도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이제 양강구조로 가기 때문에 정책주, 정책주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다만 전제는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비슷하다면 인맥주도 당분간은 움직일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한 후보의 지지율이 높다면 그 후보의 정책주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많아질 것 같다라는 제 의견 드려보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지지율이 비슷하다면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정의당 심상정 후보의 지지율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야당에서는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를 통해서 정권 교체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예를 보시면 이천십칠 년 대선 때도 그랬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사십 퍼센트의 대략 사십이 퍼센트의 지지율을 받고 대통령이 되었고요. 안철수 후보와 홍준표 후보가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의 지지율을 받으면서 대통령이 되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단일화를 했다면 또 판도는 달라졌을 것 같은데요. 가장 가까운 예는 이천십칠 년이었을 테고 그 전에도 뭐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쪽 후보의 지지율이 높다면 이제는 정책주, 뭐 그거 아니더라도 정책주는 충분히 우리는 지켜봐야 될 가능성이 좋고요. 물론 인맥주가 움직인다 하더라도 이제는 인맥주보다는 정책주로 스윙의 관점으로 좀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여론조사에 따라서 움직이는 섹터라든가 종목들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선을 하면 항상 나오는 주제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많이 대두되는 정책, 특히 두 후보들의 공통된 정책들을 우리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부동산이 있겠죠. 부동산, 일자리, 세종시 이전이 있을 때고요. 뭐 그 다음에 또 공통적으로 이야기할 부분이 교육이라든가 저출산, 노인복지, 원전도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농업, 미래산업, 뭐 그린 뉴딜, 뭐 기타 등등의 이런 정책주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북주도 우리는 관심을 갖고 봐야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 동계 올림픽이 베이징에서 개최가 됩니다. 그 시기를 전후해서 대북주의 움직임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예전 대선도 보시면 항상 임기 말기에는 정상회담을 통해서 좀 정치적으로 어떤 판도를 바꾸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도 많이 봤기 때문에 대북주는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부동산과 일자리 관련 그들의 공-, 정책, 공통 정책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당선이 됐습니다. 최종 후보로 당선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당에 주도하는 그런 모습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당선 이후에 로드맵 발표를 합니다. 우리 당은 이런 정책을 할 것이다. 그래서 당의 방향성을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과거에 한번 사례를 보시면 이천칠 년 십이월 십구일에 선거가 있었습니다. 십칠 대 대통령 선거였고, 이하공영이 이천칠 년 팔월부터 거의 이천삼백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한번 볼까요? 이화공영 한번 보시면 이때였습니다. 이때가 이천십팔 년 유월이었고 유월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아, 이때가 아니죠. 이천칠 년이죠. 이천칠 년. 네. 이천칠 년 십이월 십구일이 선거였는데 월봉으로 보시면 이때 고점 이만 오천 원 대략 고점을 찍고 그 다음부터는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이때가 대박주였죠. 천 원도 안 됐던 주식이 이만 오천 원까지 대략 이천삼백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에는 십팔 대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이때는 박근혜 후보, 문재인 후보, 결국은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에 선출이 됐고, 그때 정책주로 밀었던 게 저출산이었습니다. 저출산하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아가방이 될 텐데요. 이천십이 년 월봉으로 보시면 그렇죠. 이때 저 고점을 형성하고 쭉 내려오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십구 대 대통령 선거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십구 대 대통령 선거의 가장 큰 이슈는 일자리였습니다. 일자리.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에 문재인, 홍준표, 안철수 후보가 경쟁을 해서 결국 문재인 후보가 됐고, 일자리 관련해서도 윌비스가 대장으로 움직였던 과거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보시면 이때네요. 이때 고점을 좀 찍었습니다. 사월. 그쵸? 이때부터 고점을 찍고 내려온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윌비스의 모습은 최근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오늘 정책주에 대해서 전부 다룰 수는 없어서 공통적인 정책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공통적인 정책주라고 하면 부동산이 있겠죠. 공급 확대를 하겠다. 그래서 임대주택이라든가 행복주택, 청년주택 뭐 이런 정책들을 내세우고 있는데, 그러면 부동산 관련해서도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나오겠죠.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들이 내세우고 있는 그런 정책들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둥그렇게 부동산 정책주에 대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부동산에 대해서도 한번 보도록 하고, 두 번째는 일자리 역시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고요. 세종시 이전도 공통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정책은 약간씩은 다르지만 큰 틀에서 본다면 저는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들의 정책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경제민주화, 그래서 관련해서 정원 엔시스라든가 주연테크가 있고요. 기본주택 공급 관련해서 다시 보도록 할 거고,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도시재생이라는 그런 정책이 생각이 듭니다. 부동산 재개발, 인테리어, 인테리어 하면 뭐 한국가구라든가 에넥스 역시 공통적으로 엮이는 종목이 될 테고요. 일자리 관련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일자리 관련, 부동산 관련해서 오늘은 이렇게 두 섹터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랜티넷인데요. 이재명 관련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만들면서 최근의 모습은 박스권의 중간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흐름을 더 지켜보시면서 한번 매수 타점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 스윙으로 가야 될까? 단타로 가야 될까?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좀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책에 따라서 순환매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시세를 준 이후에 하락을 하고 다시 시세를 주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시세를 줄 때는 절대로 욕심내지 말고 적당히 분할 매도 관점으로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비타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비타민이라고 하면 또 입에 탁 붙잖아요. 비타미. 비중 조절을 잘해야 될 것 같고요. 음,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미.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비타미다. 첫 번째는 비중관리, 그리고 두 번째는 타이밍, 그리고 미는 미련입니다. 절대로 미련을 가지면 좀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팔고 났더니 더 상승했다, 아쉬워서 이제 미련 때문에 더 올라탔다가 이제 고점에 물리는 그런 경우도 있을 텐데요. 비타미를 항상 기억을 하셔서 이렇게 하는 게 쉽진 않죠. 쉽진 않지만 연습을 한다면 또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다시 들어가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원티드랩도 이제 일자리 관련주고 최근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이때 시초가를 이제는 다시 올라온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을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떨어질 때마다 관심을 갖고 보자라고 했고요. 특히 신규 상장주는 오일선, 이십일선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윌비스는 예전에 대장이었죠. 이렇게 지금 이백사십일 선에서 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실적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차트의 모습으로 봐서 이백사십일 선 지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저점도 지켜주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비김영이 대표적인 윤석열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요. 금요일 시장에서도 시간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제 전고점 향해서 갈 모습이고 사천사백육십 원에서 상한가를 갔다면 대략 오천 원 정도가 될 겁니다. 오늘 시장에서 전고점을 돌파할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돌파한다면 그 이후의 흐름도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네, 윌비스가 두 개가 나왔네요. 네. 아시아경제도 있습니다. 마찬가지의 모습이죠. 이백사십일 선 지지하는 모습이고 비상교육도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일자리 관련해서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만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NE능률도 인맥주로 좀 오른 측면이 있죠. 윤석열 관련주로 최근에 보시면 어마무시하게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저점 대비 거의 열 배 이상 간 모습 보여주고 있고, 최근의 모습 보시면 그래도 수급이 살짝 들어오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메가엠디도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일자리 관련주들이 다 요런 이십일선 위에서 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위즈코프도 대표적인 윤석열 관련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코넥은 일자리 관련주였지만 최근에 모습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일단은 간종에서 삭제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일자리 관련주로는 일단 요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플랜티넷, 원티드랩, 그리고 아이비김영, 아시아경제보다는 위즈코프가 더 흐름이 좋은 것 같아서 요렇게 몇 가지 종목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관련으로 또 정리를 해 봤는데요. 임대 사업이다 하면 세 종목으로 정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임대 사업 그리고 부동산을 이야기할 때 건자재 관련 종목들도 봐야 될 것 같은데, 시멘트라든가 페인트, 가구 여기에 포함된 종목들도 있고요. 시멘트는 최근에 많이 좋았습니다. 한일 시멘트도 보시면 차트 모습 추세가 좋죠. 그리고 시멘트로 관련된 종목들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시멘트 하니까. 네, 그래서 시멘트 관련, 페인트 관련, 페인트라고 하면 제가 생각나는 게 조광페인트. 조광페인트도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시멘트 관련 종목들이 제가 따로 정리를 좀 해봤었는데요. 이렇게 아, 페인트요. 삼화페인트, 노루페인트 요런 모습이고요. 시멘트는 요렇게 한일 현대 시멘트, 한일 시멘트, 아시아 시멘트, 삼표 시멘트, 고려 시멘트. 부동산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제 시멘트가 필요하죠. 건설을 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페인트도 필요할 테고, 또 인테리어 관련해서도 필요하지 않을까. 네, 그래서 부동산 쪽을 보실 때는 건자재 관련 종목들도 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 임대사업 케이탑 리츠라든가 이스타코, 에이리츠 관련해서 차트의 모습은 다 비슷합니다. 고만고만하지만 특히 이스타코 같은 경우 요 라인 지켜주는 모습이죠. 요 라인 지켜준다면 박스권의 모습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케이탑리츠도 이제 저점을 만들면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리츠도 이렇게 저점을 만들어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요 세 종목 중에서도 또 기업의 실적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은 제가 이렇게 나눴습니다. 윤석열 관련주 같은 경우는 도시재생 그리고 인테리어 뭐 이런 식으로 나눌 수가 있을 텐데요.
크게 부동산으로 다 분류를 좀 해봤습니다. 웹스도 금요일에 시장에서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시간의 상인지 제가 아무튼 좀 많이 올라간 모습이고 추세도 좋죠. 지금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크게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거의 세 배까지 갔던 급 종목이고 최근에 추세가 좀 떨어지고 이제 추세를 바꾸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웹스도 충분히 봐야 될 것 같고, 오하임아이엔티죠. 네, 오하임아이엔티도 이렇게 저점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차트의 모습은 이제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관련주로 정산애강 시 추세는 좋진 않지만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희림도 있죠. 희림도 이런 모습, 도시재생으로 자연과환경 이런 모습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신원종합개발도 최근에 상승을 했다가 여기까지 하락을 하고 또 이렇게 박스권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덕신하우징도 차트는 좀 지저분하지만 전형적인 N자 파동을 그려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죠. 이렇게 또 이렇게 한번 누르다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요 라인 한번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들고, 하츠가 있습니다. 하츠도 이렇게 쓰리바닥이 되겠습니다. 쓰리바닥을 찍고 마찬가지의 모습입니다. 역시 이런 모습이죠. 이렇게 눌러주고 한번 눌러준다면, 여기를 지켜준다면 충분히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한국가구가 이때였습니다. 이때 유월에 크게 상승을 했지만 최근에 이제 자리를 잡으면서 추세가 다시 올라온 모습을 가지고 있고, 한국가구 같은 경우는 에넥스랑 같이 움직이지만 움직임은 에넥스가 더 좋습니다. 실적으로 볼 때는 한국가구가 더 좋지만 흐름은 에넥스가 더 좋다. 한국가구도 이제 흐름 추세 전환이 됐고요. 에넥스도 추세 전환이 됐죠. 역시 최근에 수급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벽산도 볼 수가 있겠죠. 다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 준비하고 있는 모습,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종목들 추세 흐름 보시면서, 그리고 실적들도 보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시가총액도 한번 보신다면 세력들이 좋아할 종목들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일자리 관련, 부동산 관련으로 정리를 했고요. 다음에는 뭐 세종시라든가 뭐 가덕도 신공항, 뭐 여러가지 저출산 섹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그리고 여론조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당이 대선 후보의 공약을 어떻게 발표하느냐, 제일 호 공약이다 라고 발표하는 순간 순환매로 그런 관련 종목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그래 왔고요.
그렇지만 조심해야 될 것들은 시세를 준 이후에는 재료 소멸이라는 이름으로 하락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순환매가 돌아가고 뭐 정책주, 그리고 다시 하락했던 종목들이 일정한 자리를 지키면서 다시 부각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저는 줄 때 챙기, 챙기자, 미련을 갖지 말고 대박을 바라지 말자, 이런 생각을 들고요. 그냥 돌아다니면서 순환매 될 때마다 그런 시세를 줄 때 그런 종목들을 짧게 짧게 먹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추세가 벗어나지 않는다면 약간 홀딩하면서 그런 전략을 세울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그동안에 대통령 선거에서 대박주가 어떤 것들이 나왔었고, 또 지지율이 비슷했을 때 그리고 지지율이 차이가 났을 때도 움직이는 섹터가 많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은 공통 정책이 무엇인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고, 공통 정책 중에서도 어떤 종목이 관련 후보의 종목인지 구분을 한다면 지지율에 따라서도 또 희비가 엇갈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비타미 꼭 기억을 하셔서 비중관리, 타이밍, 미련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부동산 일자리 관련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정책주, 뭐 정책주 이외에도 더 많이 있겠죠? 관련해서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